네, 국제 금값이 끊임없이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국제 상품 시장에서는 온스당 1200달러 선도 붕괴가 된 상황인데요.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금에 투자한 슈퍼리치들이라든가 한국은행마저도 밤잠을 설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이렇게 국제 금값이 폭락하는지, 그리고 왜 인디애나 존스 위기설이 가시화되는지를 긴급 진단해 보겠습니다. 한국경제신문사 한상춘 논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금값이야 뭐 올라갔다가도 또 내려갔다고도 하긴 하지만서도요. 최근 들어서 워낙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 보니까 좀 걱정스러운 부분인데요. 그 움직임부터 짚어주시면 어떨까요?
작년 말에 이 방송을 통해서 올해 재테크 시장을 전망하면서 금을 비롯한 원자재 시장의 슈퍼 사이클 국면이 종료될 것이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렸고, 올해에서 금과 관련돼서 그동안 수차례 걸쳐서 방송을 했어요.
네. 예. 예. 금 투자는 자제하는 것이 좋겠다. 여러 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요.
예.
국제금값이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마침내 1200달러 선, 이거는 지키지 않겠나 했는데 이것 먼저 붕괴됐어요. 그래서 얼만큼 가파르냐 하는 거 봤더니 4월 이후에 국제금값의 하락세가 분기당 하락폭이 25%가 넘고 있습니다.
예.
분기당입니다.
예.
4월 이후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 재테크 수단, 모든 재테크 수단 중에서 금 투자하신 분들이 가장 큰 폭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이런 상태고요. 분기당 25%의 폭락은 1971년 닉슨의 금태환 정지, 이때가 분기당 이렇게 하락폭이 한 30% 근접했었는데요.
네.
그 이후에 가장 분기당 하락폭은 크다. 그러면 1971년 이후니까 한 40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최근에 하락세가 얼마큼 가파른지 아마 시청자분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인디애나 존스 위기설 많이 말씀드렸죠. 인디애나 존스 위기설이 지금 국제 상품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은 가시화된다 하는 이런 쪽으로 해서 상당 부분 좀 흠흉한 소식들이 좀 많이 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크고 작은 위기가 계속되면서 금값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도요. 그래도 언젠가는 오를 것이다라는 기대 때문에 투자자들이 그래도 계속 매입을 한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이번에 이제 날벼락을 완전히 맞은 셈인데요. 뭐 인도 보석 그 무역협회에서는 또 보니까 회원사에 공문을 보내서 금을 그만 팔아라 이런 얘기까지 했다고 하더군요.
네, 사실상 그렇습니다.
예.
지금 지적하신 대로 우리가 이제 세계 금시장 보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가장 많이 공급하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금 수요는 수입은 인도가 가장 많이 차지하거든요.
네.
세계 금 수요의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바로 예전에 그 인도가 개혁 차원에서 사실 그 금에 대한 고율의 관세, high tariff tax를 매겨서 이게 향후에 국제금값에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치지 않겠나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역시 그 인도가 금 수입이 아주 격감하는 이런 것이 지금 국제금값을 떨어뜨리는 요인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비단 그 인도의 그 금 수입이 이렇게 해줄 뿐만 아니라 공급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생산지의 공급이 늘어난 게 아니라 각국의 그 중앙은행들이 지금 금본위제 실시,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에 달러를 많이 갖고 있었는데요.
예. 네.
달러 위상이 추락되지 않느냐. 그 대체 수단으로 금을 많이 보유했거든요. 한국은행도 마찬가지고. 근데 최근에 국제금값이 워낙 그 폭락함에 따라서 사실상 국민의 세금을 그만큼 낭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각국의 그 중앙은행들이 보유금을 처분하는 과정에서 공급도 늘어나고 있다. 특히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는 독일이 2차 세계대전에 어떤 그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프랑스라든가 미국의 자국의 금을 많이 그 이렇게 분리해 놓은 이런 상태거든요.
네.
이게 독일의 그 금 회수 문제가 사실상 향후에 그 국제금값을 하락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거다 하는 것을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당시에는 잘 이해를 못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독일의 그 금 보유분을 미국에 갖고 있는 것을 실물을 가져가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운반비가 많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그만큼 처분해서 가져간다는 측면에서 보면 공급 물량이 늘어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한 가지 현실적 문제로 지금 글로벌 금융위기에 미국의 달러가 중심국으로 그 중심국 통화에서 벗어나지 않느냐 이런 시각이 많았습니다는 지금 보면 미 달러 위상이 꾸준히 회복되는 상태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달러 약세를 감안한 금의 반사적인 보유가 지금은 필요성이 없어지는 상황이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지금 출구 전략, 출구 전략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그동안 안전자산으로 거품이 많이 발생했던 금을 비롯한 그 원자재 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지금 국제금값이 이렇게 폭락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폭락의 이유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지금 폭락하는 것도 문제지만 대부분의 관련 기관들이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이다 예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기당 25%의 그 하락세라는 것은 사실 주요 예측기관들이 예측하기는 어렵거든요.
예.
이거는 뭐 그렇습니다. 분기당 25% 폭락하는 것을 어떤 특별한 요인이 있다. 그 요인 가지고 예측하기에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그 주요 IB라든가 투자은행이 이 전 예측이 잉크도 마르기 전에 하도 폭락세가 빠르니까 다시 이렇게 잉크도 마중에 예측치를 내놓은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예측치를 나온다 하더라도 사실 그 예측이 신뢰가 떨어지는 상황이 지금의 폭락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그 국제 상품시장과 관련해서 특히 귀금속 관련해서 예측이 불가능한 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예측이 불가능할 때 투자 가이드 역할하는 이러한 그 상징성 있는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예측할까 했을 때는 일전에 한번 4월 달에 말씀드렸죠. 아마 진행자가 이제 오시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이제 국제 금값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이 얘기도 했습니다.
예. 네. 네, 기억이 납니다.
이때 버핏은 800달러가 되더라도 안 산다.
네.
그리고 루비니 교수는 사실 대표적인 비관론자이기 때문에 재테크한다면 가장 적합한 게 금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가장 안전자산을 선호한다면 금이 가장 선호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금은 1000달러가 붕괴될 것이다.
예.
그리고 가장 루비니 교수가 싫어하는 수단이 위험자산 주식이거든요. 근데 이제 주식은 향후 2년간 괜찮을 것이다. 해서 본인 자신이 new abnormal 상태에 빠진 게 아니냐, 정신 이상에 빠진 거 아니냐 해서 진행자가 계속 그는 지난번에 뭐 정신 이상 뭐 이렇게 얘기해서 아마 농담 삼아 얘기했던 적이 기억이 나는데요.
예. 예.
이게 지금의 사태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금값의 이렇게 하락세는 당분간 지속되지 않겠나 이런 쪽으로 보는 시각들이 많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자, 그런데 말이죠. 금도 금이거니와 다른 원자재 가격까지도 지금 폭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원자재 가격들, 다른 부분들은 좀 어떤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까?
지금 금값이 이제 대표적으로 또 우리 국민들이 투자자들이 가장 관심이 있기 때문에 금을 중심으로 해서 올 들어서 방송을 서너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는 다른 귀금속도 폭락되기는 마찬가지거든요.
네. 네.
지금 은이라든가 다른 귀금속도 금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폭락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은이 오늘 18달러대까지 진입하는 상황이거든요.
이야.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은값의 하락세는 더 빠릅니다. 이렇게 지금 귀금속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철광석과 구리 같은 또 니켈 같은 이러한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연 같은 거는 조금 오르긴 했습니다는 과거 추세 보면 아마 우리 박 PD께서 과거 추세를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는 상당 부분 이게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이 다른 비철금속도 떨어진 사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원자재 시장은 누구 종류에 관계없이 모두가 떨어진다 해서 이것을 퍼펙트 스톰, 폭풍화 친다 하는 이런 쪽이 아주 적합한 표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파이낸셜 타임스 같은 경우에도 슈퍼 사이클 국면이 종료라는 표현을 이제 했습니다는 슈퍼 사이클이 사망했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종료와 사망이 어떤 의미냐 하면 그만큼 뭐냐면 최근에 그 원자재 시장의 그 하락세는 굉장히 예측하지 못할 정도로 빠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데요. 자연스럽게 관련된 금융 상품 같은 경우에도 원자재 관련된 상품도 굉장히 수익률이 좀 악화되는 것이 최근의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국제 원자재 가격들이 두루두루 하락을 하다 보니까 특히 원자재로 먹고 사는 국가들, 브릭스 국가 같은 경우에는 경기 둔화세가 갈수록 좀 뚜렷해지고 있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올해 들어서 또 작년부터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작년에는 브릭스보다는 C배치 국가들, 포스트 브릭스 국가들이 많이 이렇게 주목해 주십사 하는 것을 말씀드렸었고요.
예.
올해도 2월 달과 한 달 전에 아베노믹스의 실패보다도 더 위험한 것이 브릭스 추락 문제다 하는 이런 것을 한국경제신문의 칼럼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는, 사실 브릭스 국가들은 지금 말씀대로 지금 3대 악재에 걸려있는 상태다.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지적해 주신 대로 브릭스 국가가 지금 지난 10년 동안 짐 오닐이 브릭스 시대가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데 있어서는 원자재 시장의 슈퍼 사이클을 전제로 해서 성장 동인에 해당되는 부분이 좋은 가격 모습이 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브릭스 호황 시대가 되고 브릭스 호황 시대에서 세계 경제 생산의 약 75%를 담당했던 거거든요.
예.
근데 최근에 보면은 성장 동인이 원자재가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사실 올해 들어서 브릭스라든가 지난해부터 브릭스 문제 녹록지 않을 것이다 하는 그런 걸 방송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경고해드렸던 사항이거든요.
예.
어쨌거나 성장 동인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다. 이게 브릭스의 경제가 좀 둔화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출구 전략 우려에 따라서 지금 외국 자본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물론 이것이 과잉적 해석이냐 아니냐 했을 때 다소 여러 가지 시장을 안정시키는 조치가 있긴 하고, 저 개인적으로도 출구 전략은 경기라든가 증시의 마이너스 대책이 아니라 플러스 대책입니다 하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출구 전략은 경기를 안정시키는 대책이다 하는 것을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는 어쨌거나 시장에서는 굉장히 과민하게 반응한 상태거든요.
네.
그 다음에 약간 신흥국 쪽에 선진국 양적완화 정책 과정에서 추진했던 자금이 정책이 변환되다 보니까 지금 상태가 가장 불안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막상 출구 전략 추진하면 경기 회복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그때는 크게 우려가 되지 않는다. 지금은 6년간 지속되어 왔던 정책이 변화되는 시점에서 경제 주체들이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이때가 가장 혼란스럽다는 것을 출구 전략 얘기할 때 말씀드렸습니다는 그런 것이 신흥국의 자금 이탈로 이렇게 우려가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신흥국도 브릭스 국가들이 그동안 고도 성장을 해왔지 않습니까?
예. 네.
그 고도 성장을 해오는 과정에서 경기가 둔화되다 보니까 이 노동자든 이 고도 성장 과정에서 뭐 부동산 관련된 업자들은 이런 사람들이 새로운 환경에 이걸 맞지 않고 기존의 소유권을 계속해서 누리려 그리는 변화에 익숙하지 않고 누리려 그리는 상황에서 각종 시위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우리가 이제 보면 1988년 서울올림픽 전후로 해서 근로자들이 경기가 둔화되고 고병저에서 둔화되면 좀 근로자 임금을 좀 삭감해서 한국 경제를 위해서 좀 구조조정 들어가야 되는데요.
네.
기존에 누렸던 프리미엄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은 떨어지더라도 나는 안 하겠다 하는 과정에서 우리도 시위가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그 고도 성장 과정에 기존에 누렸던 이득을 이렇게 놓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 가지 시위하는 성장의 후유증, 이것이 세 가지가 겹치면서 지금 상당 부분 어렵고 있는데, 그중에서 원재 가격이 이렇게 추락하는 것이 브릭스 경제가 녹록지 않은 가장 큰 배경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번에는 우리나라 상황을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4월쯤이었나요? 1,400달러 선이 붕괴됐다고 하면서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 직후에 국내에서도 골드바 수요가 오히려 또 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네네.
그때 또 추가 매입하셨던 분들도 그렇고 이런 슈퍼리치라든가 한국은행 입장에서도 가만히 앉아서 그냥 자산이 사라지는, 줄어들고 있는 모습만 바라보고 있는 심정이거든요.
네네.
예.
네, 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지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이 한국경제TV 방송을 통해서도 사실 국제금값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쪽에 투자하지 마세요 하는데요. 일부 은행들이 북한 사태, 지하경제 양성화, 그 다음에 국제적으로 보면 조세 피난처에 두들겨 이러다 보니까 이걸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그 금을 투자하는 거다 해서 가격이 떨어진데도 불구하고 금 투자 권유를 많이 했던 이런 일부 은행들이 있던 걸 알고 있습니다.
양성화, 예.
그러나 사실 지금 골드바 매입하는 그 추세를 보면 알 수가 있겠거든요.
예.
그래서 현금을 담아두는 금을 보유하는 그 뭐죠? 금고와 함께 골드바가 많이 팔리는, 국제금값이 떨어진데도 많이 우리 종로의 그 금도매상이라든가 그 다음에 현금 보유 창고가 많이 그 팔리는 이런 사태가 되는데요.
예.
사실상 그렇습니다. 그런 행위들은 좀 우리가 올해 들어서는 국제금값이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좀 제발 자제해 주십사 하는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는 의외로 골드바가 많이 매입된 상태고요.
예.
우리가 그때 한국은행에서 2011년 7월 국제금값이 추세적으로 떨어질 때 왜 금을 90톤을 매입했을까? 여러분 이제 90톤이라는 것은 1 한 톤쯤에 3.3g 아니겠습니까?
예.
90톤 하면 90톤이 이게 90톤입니다.
어마어마한,
톤.
예.
1톤이 1000kg. 1kg가 1000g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한번 이게 몇 톤 중인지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좀 늦긴 했지만 이거 좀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겠느냐 하는데요.
예.
사실상 그때 당시에도 중장기적으로 보겠다 해서 외화보유 다변화 차원에서 중장기적으로 너무 올라가지 않겠냐. 그러면 지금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로 이렇게 이제 기억이 나는데요. 중앙은행 관계자가. 근데 지금은 1200달러 붕괴되다 보니까 과연 이때는 뭐라고 얘기하겠느냐 하는, 그래서 90톤에 대한 매입의 평균 단가로 보면 지금 이 손실이 약 7에서 8천 국민의 세금에 낭비하는 이런 꼴로 지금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어쨌거나 사실상 방송이 전부 맞는 것은 아닙니다는 이게 공영방송의 입장에서 항상 그런 추세가 뚜렷하게 보일 때는 이렇게 여러분의 그 재산이라든가 우리나라의 그 재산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이런 것을 말씀드린 내용들을 한번 좀 잘 참조하실 필요가 있지 않냐 생각됩니다.
예. 자, 이렇게 국제금값이 계속해서 떨어지니까요. 국제통화 제도도 확실히 이제 달러 중심의 체제로 완전 자리를 굳히는 듯한 모습이거든요. 예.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예.
사실 우리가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달러 위상이 떨어진다 해서 세계적인 명성 있는 사람들도 금본위제, 달러에 대비해서 금본위제를 많이 주장했지 않습니까?
예. 네.
대표적으로 지금은 아닙니다는 2010년도에 월드뱅크의 총재였던 로버트 졸릭 같은 사람은 그래서 이제 졸릭이라는 의미가 이게 뭘까? 좀 말 뉘앙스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이제 금본위제를 주장하셨고, 지난번에 그 대선 과정에서 공화당의 이렇게 롬니 후보도 금본위제를 주장했습니다는 과연 이 사람의 시각대로 금본위제를 이렇게 갔다면 지금은 세계 경제가 어떤 상황이 될까?
예.
국제금값이 이렇게 받쳐지지 못한 상태에서 추락한 상태에서 만약에 이분들의 얘기를 두고 국제통화질서를 했다면 국제금융시장이라든가 이런 데 대혼란을 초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지금 국제통화질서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금값이 떨어지다 보니까 달러 위상이 더 확고하게 들어가는 상황이다. 확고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국내 외환시장에서도 올해 1월 말에 1월 중순에 원달러니 1,050원, 예측기관들이 1,000원 밑으로 떨어진다. 950원 간다. 하지만 달러 위상이 강화되는 상태에서 달러가 강세되니까 원화 약세, 원달러는 쭉 올라가서 지금 1,150원대, 1,160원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큰 줄기를 보는 것이 얼마큼 중요한가. 왜 국제금값이 이렇게 추락, 추락, 추락 얘기했던가 하면 이것이 단순히 국제금값이 추락하는 것 이외에 국제통화 질서에서 세계 중심 결제통화가 달러 중심 체제가 다시 되다 보니까 제2의 브레튼 체제가 강화되지 않느냐. 제2의 브레튼 체제가 강화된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보면 달러 수요가 증대된다는 얘기고, 달러 수요가 증대된다는 것은 달러 강세, 우리나라의 원달러는 원화 약세, 원달러는 쭉 올라가서 기업들이 만약에 1월 중순에 1,000원 밑으로 떨어지는 것을 기획 경영계획에서 했다면 지금은 그때 대비해서 한 150원 정도 환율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자, 다른 상품을 파는 것보다 환율 하나 예측하는 것이 얼만큼 중요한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지금은 초연결 사회입니다. 초연결 사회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부분만 봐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큰 줄기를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큰 줄기는 지금 당장 와닿지는 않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청자 여러분도 내일 어떤 종목이 간다, 20% 간다, 이게 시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갑니까? 안 가죠? 그래서 큰 줄기를 보는 것이 지금은 얼만큼 중요한가 하는 것을 금값의 폭락을 계기로 해서 우리 원달러 환율도 오르고 각종 예측들이 전부 틀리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지금은 큰 줄기를 보는 때, 글로벌 감각에서 큰 줄기를 보는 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예. 자, 금값 폭락을 둘러싸고 해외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또 우리나라 영향까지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한국경제신문사 한상춘 논설위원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